안녕하세요, 여러분. 클라라입니다. 오늘은 핵심적인 세 개의 대명사, 재귀대명사, 지시대명사, 부정대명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재귀대명사. 재귀대명사는 보시다시피 인칭대명사의 소유격이나 목적격에 self를 붙여서 만든 꼴입니다. 이런 재귀대명사들은 문장에서 목적어처럼 사용이 되거나 혹은 부사처럼 사용이 되는데요. 일단 다음 문장들을 보시죠. A번에서는 myself가 목적어로 사용이 되고 있고 B번에서는 완전한 문장 맨 뒤에 붙어서 부사로 사용되고 있죠. 자, 이렇게 A번에서처럼 주어와 목적어가 같을 때 목적어 자리에 재귀대명사를 쓰는 것을 주어의 행위가 목적어로 다시 돌아온다 라고 해서 재귀적 용법이라고 하고, B번에서처럼 부사로 재귀대명사를 사용해 준 것은 강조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재귀적 용법이나 강조적 용법과 같은 이런 용어들에 집중하실 필요는 없고요. 재귀대명사가 문장에서 목적어 역할, 부사 역할 이 두 개의 역할을 담당할 수 있다라는 포인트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관용적인 표현으로는 by oneself라는 표현이 시험에 정말 자주 출제되니까 요것도 하나 챙겨두시고요. 다음은 토익에 자주 출제되는 지시대명사들의 모음입니다. 먼저 가주어 it인데요. 보시다시피 주어 자리에 to 부정사나 명사절 that절이 왔을 때 영어에서는 이런 형태들이 주어 자리에 오는 것을 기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to 부정사를 it으로 변경을 하고 문장이 끝난 다음에 이렇게 붙여주거나 that절도 마찬가지로 that절을 it으로 바꾸고 문장이 끝난 다음에 that 덩어리를 이렇게 붙여주게 되죠. 이때 저희는 it을 자리만 지키고 있는 가짜 주어다라고 해서 가주어라고 부릅니다. 다음은 가목적어 it. 가목적어 it은 가주어 it과 패턴이 완전히 동일한데요. 마찬가지로 목적어 자리에 비교적 덩치가 큰 to부정사나 that절이 왔을 때 얘네들이 있는 자리에 가짜 목적어 it을 쓰고 그 나머지들을 문장이 끝난 다음에 또 붙여주게 되죠. 자, 토익 문제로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자, 정답은 C번의 it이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blank 앞쪽에는 has made, 즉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가 있고요. Blank 뒤쪽에는 possible 뒤에 to 부정사가 보이네요. 앞서 제가 설명한 내용을 잘 이해를 하셨다면 아, it to 가목적어, 진목적어 구문이구나 라는 것 바로 아실 수가 있겠죠. 선생님, 그럼 that과 this는 왜 안 되나요? 해석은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 토익에서는요. 출제자 본인만 알고 있는 this, that, 이것, 저것 절대 정답으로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it을 넣어버리면 뒤쪽에 to 부정사가 진짜 목적어 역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무엇을 지칭하고 있는지를 출제자 본인뿐만이 아니라 문제를 푸는 저희도 정확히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다시 C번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반복을 피하는 대명사 that of와 those of인데요. 저희 교재에 있는 예문을 해석해 보면 우리는 보장합니다. 우리의 가격들이 그들의 공급업체들의 그것들보다 더 낫다고가 되겠죠. 자, 여러분, 비교의 대상은 항상 동일해야 하죠. 가격은 가격과 비교를 해야 되고요. 디자인은 디자인과 비교를 해야 되는 것인데 여기서는 가격을 비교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문장에서 말하는 그것들은 곧 prices들이 되겠죠. 영어에서는 반복을 싫어하고 생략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앞서 말한 복수의 prices 대신에 those, 그것들을 써준 것이죠. 만약 앞에서 price, 즉 단수로 비교를 했다면 those가 아니라 아마 여기는 that이 오는 자리일 거예요. 그죠? 자, 이해가 다 되셨는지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를 많이 틀리시는 분들은 it을 선택해서 틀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it이 정답이 되려면요. 앞에 또 다른 완전한 문장이 나와서 그곳에서 언급된 단어가 뒤쪽에 또 한 번 언급이 될 때 그때 쓰는 것이 it입니다. 지금처럼 한 문장 내에서 반복된 명사를 it으로 받을 수는 없어요. 자, 이해가 좀 가실까요, 여러분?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문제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D번입니다. 간단하게 풀이를 해보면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주어로 잡고 이 책에 나와 있는 해석을 해볼게요. 자, 이 책에 나와 있는 견해들은 작가의 견해들이다 라는 해석이 되어야 할 텐데 반복을 싫어하는 영어의 특성상 반복되는 the views, 요 복수명사를 those로 바꿔줘야겠죠. 그래서 정답은 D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저희는 교재로 넘어가서 2-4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Those는 이렇게 who와 함께 써서 땡땡하는 사람들이라는 뜻도 나타낼 수 있는데요. 토익 공부하실 때는 those who 복수 동사 땡땡하는 사람들 이렇게 덩어리로 묶어서 외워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부정대명사. 명칭을 한번 짚고 갈게요. 이 부정대명사의 부정은 긍정의 반대말 부정이 아니라 아닐 부, 정할 정, 말씀사. 그러니까 정해져 있지 않은 명사를 대신하는 말이다 라는 건데 종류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희 교재에는 토익에 정말 많이 출제되는 단어들 위주로 최대한 간단하게 정리를 해뒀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나누고 있는 이 파트가 대명사 파트이기 때문에 제가 교재에는 부정대명사라고만 타이틀을 좀 달아놨는데요. 사실 이 부정대명사들 중에서 형용사 역할을 하는 단어들도 많아요. 그래서 부정대명사 파트긴 하지만 형용사적 용법도 섞어서 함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볼까요? 정말 많이 출제되는 every와 each의 쓰임인데요. Every는 모두라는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언뜻 보기에는 뒤에 복수명사를 취해야 할 것 같지만 뒤에 단수명사를 취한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자, each도 마찬가지로 뒤에 단수명사를 취하지만 each가 이런 식으로 명사로 사용이 될 때 each of 뒤에는 복수명사를 꼭 취해 주셔야 된다는 것 주의를 해 주셔야겠습니다. 그런데 of는 땡땡 중에서 라는 뜻도 있으니까 당연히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되니까 옵션이 여러 개인 복수명사가 와야겠죠. 자, 다음엔 2번입니다. Most와 almost. 많은 학생들이 이 두 개의 차이점을 most는 대부분, almost는 거의 라는 뜻으로만 구분을 해두는데요. 이렇게 뜻으로만 구별을 해두시면 나중에 문제 푸실 때 상당히 헷갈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두 개의 단어를 뜻이 아닌 품사로 구분을 좀 할 건데요. 바로 저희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most는 형용사, 부사, 대명사로 모두 사용이 가능하고 almost는 부사로만 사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셔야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문제에서 출제가 되는지 바로 보겠습니다. 정답은 most죠. Almost가 안 되는 이유는 이 단어가 부사로만 사용이 되기 때문에 뒤에 명사를 꾸며줄 수가 없죠. 그리고 another는 un과 other의 조합이기 때문에 뒤에 단수 명사가 와야 하고요. Much는 뒤에 셀 수 없는 불가산 명사를 취하는 단어죠. 그래서 복수 명사를 당연히 취할 수가 없겠습니다. 정답 most가 될 수밖에 없겠네요. 자, 3번은 none, some, most, all, any. 그리고 이 단어들 뒤에 of가 붙으면 뒤쪽에 the가 필수라는 사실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암기하실 때 추천드리는 방법은 none of the, some of the, most of the, all of the, any of the 이런 식으로 the를 붙여서 그냥 아예 덩어리로 외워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4번 other는 저희 교재에서 뒤에 복수명사를 취한다라고만 간단하게 나와 있는데 요거는 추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Other는 뒤에 불가산 명사도 취할 수 있고 가산 명사도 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교재에 나온 복수명사에 대한 설명은 가산명사일 때 해당되는 설명이겠죠. 불가산 명사는 애당초 복수명사가 될 수가 없으니까. 자, 그리고 하나 더. Other는 단독으로 사용이 불가능하다라고도 뒤에 나와 있는데 other는 앞에 the가 붙거나 혹은 뒤에 s가 붙어서 others처럼 쓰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other 플러스 복수명사, 즉 형용사처럼 사용도 가능한데 I like other 혹은 other is 이런 식으로 단독으로는 쓸 수 없다는 점, 이 점도 챙겨두셔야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마지막으로 풀어보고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C번의 no가 되겠습니다. 앞에서부터 보기들이 왜 오답일 수 없는지를 좀 짚어보면요. A번의 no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또 다른 명사 assembly를 꾸며줄 수가 없고요. 같은 이유로 B번의 something 정답이 될 수가 없겠습니다. 그 다음에 other는 우리가 앞에서 공부를 많이 했었죠. 뒤에다가 복수명사를 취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나머지 부사의 역할도 할 수 있고 형용사의 역할도 할 수 있는 no가 최종적으로 정답이 되겠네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도 대명사 열심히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이제 저희 문법 완강이 약 2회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 비교랑 전치사까지 하면 문법 강의가 끝날 것 같은데요. 팔품사부터 달려오신 분들은 정말 수고하셨고요. 자, 이제 조금만 더 힘을 내서 화이팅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복습 꼭 하시고요. 오늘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